요즘 암 요양병원 보면은 시설 정말 좋고 서비스도 정말 최고거든요. 식단도 엄청나게 잘 나오는데 가장 중요한 게 없어요. 우리 암 요양병원 그 검색하시는 분들 다른 거 다 빼고 이거 하나만 좀 보고 가실게요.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암선생 종양내과 전문의 곽지성 원장입니다. 제가 지금까지 그 십 년 동안 암 환자분들 많이 이제 만나오면서 진료 현장에서 들었던 많은 질문들 중에 몸이 너무 힘든데 찾아갈 수 있는 요양병원을 찾을 때 어떤 것들을 좀 중요하게 봐야 될까요? 라는 질문을 굉장히 많이 들었는데요. 고민하시는 분들, 그다음 환자분들도 계실 거고 보호자분들도 계실 건데, 제가 지금 말씀드린 한 세 가지 정도 잘 숙지하시면은 분명히 좋은 병원 찾으실 수 있을 겁니다. 네, 첫 번째, 의료진의 약력 굉장히 중요합니다. 무엇보다 가장 중요한 것은 병원의 본질은 진료입니다. 의료진의 약력을 가장 먼저 보시면은 그 의사가 걸어온 발자취를 보실 수 있을 건데요. 사실 의료진의 약력은 허위로 기재할 수가 없는 부분이기 때문에 제대로 작성을 해 놓는 편입니다. 병원 홈페이지 또는 홈페이지에 혹시 안 나와 있다면은 전화 통화를 하셔서 의료진의 약력이 어떻게 되시는지 한번 파악을 해보시면 그 병원의 본질이 얼마나 잘 서 있는지 파악이 좀 될 것 같습니다. 의료진의 그 약력이 중요한 것은 그 의료진의 어떤 타이틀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 의사가 어떤 환자들을 그만큼 봐왔고 어떤 케이스를 많이 겪었고, 만약에 종양내과를 전공한 이제 의사가 진료를 본다면 아무래도 암 환자에 특화된 진료를 보겠죠. 그리고 암 환자들이 겪었을 수많은 증상들과 그다음에 전조 증상들, 그다음에 그 급성기 치료 이후에 있었을 겪었을 그런 많은 부작용과 합병증들에 대해서 그만큼 잘 알고 있겠죠. 그러면은 그만큼 암 환자분들의 치료에 있어서 도움이 되면 도움이 됐지 마이너스 요소는 아닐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의사들의 그 약력 굉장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치료 프로그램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상담을 만약에 이제 하실 때 어떤 병원에서는 담당 의사를 이제 만나지 못하는 병원도 있는데요. 이런 병원보다는 담당 의사를 만나서 앞으로 내가 이 병원에 입원했을 때 어떤 치료들을 받을 것인지 그런 것들에 대해서 입원 전 단계부터 같이 계획을 세우고 그다음에 설명을 들을 수 있는 병원이 굉장히 중요할 것 같은데요. 저희 병원을 예로 들자면 환자분들이 이제 내원을 하시면 상급 병원에서 받으신 그 치료 결과들, 경과 기록지를 반드시 갖고 오시고 최근 검사 결과지도 꼭 떼오실 것을 저희가 요청드리는데요. 그 이유는 저희가 이제 환자 진료를 봄에 있어서 환자의 얼굴만 보고서는 그 환자의 상태를 제대로 알 수가 없습니다. 특히나 암 환자분들 같은 경우는 우리 치료의 그 히스토리가 굉장히 길기 때문에 이분들이 어떤 치료를 받았고 그다음에 혹시 수술을 받으셨다면은 그 수술의 그 조직 검사 결과는 또 어떻고, 만약에 유방암 환자분들 같은 경우는 그 수, 수술 조직 검사 결과지를 보면은 이분이 호르몬 양성인지 허투 양성인지 삼중 음성인지 이런 것들을 좀 알 수가 있고요. 그다음에 대장암 같은 경우는 조직 검사 결과지를 보면은 이분에 대해서 그 표적 치료제가 가능한 유전자 변이가 있는지 없는지 그런 것들이 그 조직 검사 결과지에 다 있거든요. 그럼 저희가 이런 것들을 전체적으로 파악을 해야 앞으로 진행될 치료 여정에 있어서 상급병원에서 어떤 중요한 결정들을 해야 되는데 그런 부분에서 주치의들이 함께 실질적인 조언을 드릴 수가 있고, 그다음에 중요한 결정을 환자분 혼자서 내리는 게 아니라 저희 암선생과 함께 중요한 결정들을 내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저희 병원에서는 환자분들이 처음 이제 내원을 하시면 그간에 받아오셨던 모든 치료 경과들을 파악을 하고 설명을 드리고, 앞으로는 이렇게 이렇게 관리를 하고 치료를 해 나갈 것입니다 라고 설명을 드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치료 프로그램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네, 세 번째로 가장 중요한 것은 대학병원에서 그 상급병원에서 처방받으신 약물들이 구비가 돼 있는 병원인지 또는 요양병원인지 알아보시는 게 굉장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 이유는 환자분들이 흔하게 처방받으시는 이제 약물 중에 진통제 중에서도 이제 좀 센 마약성 진통제라는 것들이 있는데요. 이런 진통제들이 이제 그 상급병원에서 처방 시에 그 환자의 통증은 줄었는데 기존대로 이제 처방을 하시는 경우, 또는 통증 조절이 잘 안 되는데도 용량을 조금 더 올려야 되는데도 기존과 똑같이 이제 조금 부족하게 처방을 하시는 경우 등등 다양한 상황들이 있는데, 그런 다양한 상황에 그 약물들이 이제 구비가 돼 있지 않으면 환자분들 또 번거롭게 상급병원의 외래 진료를 다시 예약을 잡아서 가셔야만 그 약을 처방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근데 하지만 저희 병원에서는 제가 아산병원에서 그 처방했던 모든 약들을 저희 원내 약국에 다 구비를 해놨기 때문에 굳이 상급병원으로 가지 않으시더라도 저희 병원에서 모든 것들이 용량 조절이 다 가능하기 때문에 그만큼 환자분들이 불필요하게 그 상급병원을 찾으시는 일들이 줄어드는 거고요. 혹시라도 이제 환자분들이 뭐 열이 난다던가 아니면은 이제 다양한 또 변수들이 생길 수 있는데, 항암 치료나 방사선 치료 이후에 다양한 그런 증상들이 나타났을 때 상급병원에서 처방 가능한 약들을 가지고 있으면은 굳이 환자분들을 응급실에 보내지 않아도 저희가 바로 여기서 항생제 치료를 시행한다던가 아니면 혈액 검사를 통해서 부족한 것들을 보충을 한다던가 처치가 가능합니다. 하지만은 그런 약들을 구비하지 않고 있으면은 환자분들을 이제 응급실로 일단은 보내서 응급실에서 검사와 처치가 가능하게끔 하고, 거기서 다 끝난 다음에 다시 이제 복귀를 해야 되는 그런 시스템으로 돌아갈 수밖에 없는데, 그만큼 환자분들은 요즘 같은 상황에서는 특히나 응급 진료가 굉장히 어렵기 때문에 응급실에서 열두 시간, 열네 시간 이렇게 이제 대기를 하시다 보면은 기진맥진하셔서 안 그래도 가뜩이나 힘이 없는 상황에서 더 힘이 없어지는 좀 그런 상황들을 맞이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병원 원내 약국에 얼마만큼 다양한 전문 의약품을 구비하고 있는지 그런 내용들이 굉장히 중요할 것 같고요. 그런 것들은 전화 문의 시에 뭐 여쭤보실 수도 있을 것 같고, 또는 이제 내원 상담 시에 파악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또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항암 치료 중이신 분들은 이 주 또는 삼 주 단위로 항암 치료를 진행을 하게 되는데요. 다음 항암 스케줄을 예정된 일정에 소화를 하기 위해서는 그 중간에 변수가 있어서는 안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호중구 촉진제라든지 아니면 빈혈에 대한 어떤 치료제, 또는 이 병원이 수혈이 가능한 병원인지 이런 것들을 알아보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데요. 이런 부분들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고 항암 당일날 상급병원에서 혈액 검사를 해서 그제서야 발견이 된다면은 환자분들의 그 항암 스케줄은 뒤로 밀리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은 그만큼 암 치료에 있어서도 우리한테 유리한 상황은 아니겠죠. 오히려 불리한 상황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저희 병원에서는 주기적으로 혈액 검사나 이런 것들을 통해서 상급병원에서 시행해야 될 그런 치료들을 조금 더 선제적으로 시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 또한 상급병원에서의 처방 가능한 모든 약제들을 구비하고 있기 때문에 가능한 것입니다. 네, 이렇게 말씀드리면 아, 나는 그냥 요양만 하고 싶은데 그냥 정말로 요양만을 위해서 병원을 알아보시는 분들은 나한테는 좀 필요한 내용이 아니지 않을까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치료 종류에 따라서, 그 다음에 받고 계신 그 항암제 종류에 따라서 부작용과 합병증이 나타나는 그 타이밍이나 그 다음에 증상들은 가지각색이기 때문에 어느 순간에 이런 증상이 언제 나타난다 없기 때문에 전문가가 항상 밀접하게 진료를 볼 수 있는 상황이어야 되는 것은 중요할 것 같고요. 만약에 어 나는 이런 증상들이 절대 안 나타난다고 자신하실 수 있는 분들은 어 그러면은 정말 그 시설이 정말 좋고 서비스가 정말 좋은 그 부분을 우선순위로 놓는 것도 어, 가능하겠죠. 하지만은 저는 이런 부분에서 백 퍼센트 자신하실 수 있는 환자분들은 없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방금 말씀드린 그 세 가지 측면에서 잘 알아보신다면은 반드시 좋은 병원, 그 다음에 꼭 그 치료를 잘 받으실 수 있는 병원을 찾아가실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오늘은 암 요양병원을 선택하는 데 있어서 중요하게 봐야 되는 세 가지에 대해서 제가 좀 강하게 설명을 드렸는데요. 저는 건강을 담보로 모험을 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만큼 병원 선택은 우리 환자분들에게 중요한 부분이기도 하고 앞으로 그 치료 여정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이정표가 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오늘 좀 힘주어서 좀 말씀을 드려봤습니다. 네, 이상 암선생 곽지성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